볼까?
아, 치킨. 자, 대청호 벚꽃길 마라톤 하프코스 도로 영상입니다.
저희는 지금 어, 운전을 하고 갑니다.
<laughs> 야, 됐어. 너, 뭐, 야, 이거 유튜브 올라가요. 야, 이거 유튜브 올라가. 그만 돼.
어,
<laughs> 야, 여기는 이제 약간 내리막이네. 약간. 아, 여기.
존댓말을 해. 좋은 말 할 때.
이게, 아니, 뭐 상관없어.
응.
이게 처음에 출발하면은,
유튜브 올라간 다음에 그냥 똑바로 말해. 그럼 다시 스타트하고 다시 얘기해.
아, 이래서 여기 약간 지금 내리막이란 말이야.
어.
이러면 처음에 이제 오버페이스 하기 딱 좋지.
아까 이게 존댓말을 하세요. 다른 유튜브도 다 그렇게 하시더라고요. 아저씨 존댓말을 하세요.
야, 됐어.
좋은 말 할 때.
야, 여기, 아유, 이거 큰일 나겠다. 이거 올 때 이게 난리, 엄청 힘들겠는데? 잘못 오면?
여기 엄청 힘들 것 같아요. 기존에 뛰었던 우리 아는 형님도 지금 하셨는데, 어, 지금 끈 거야?
아니야. 지금 계속 있어. 이 가만히 있어봐.
알았어. <laughs> 가만히 있지. 내가 그럼 뭐
아이씨, 내리막. 야, 이 초반에 이거 신나서 뛰다가 페이스, 그치, 오버페이스 하기 걸리기 딱 좋다.
하잖아. 아, 뛰다가 페이스 조절 잘못하면 퍼집니다. 네.
여기 이거 지금 보니까. 약간 내리막이야.
여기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, 그러면 여기는 없는데, 마라톤 뭐, 아까 저기 써 있었던 출발을 했는 거야지.
아까 거기서 이제 출발해서 쭉 10km, 10km, 10.5km지.
응, 응, 음.
거기까지 갔다가 돌아오는 거야, 다시 이 길을.
아, 엄청 더웠을 텐데.
근데 여기는, 자, 봐봐.
응,
지금 이 벚꽃 나무가 있어가지고 괜찮다고, 그늘이 져서.
응, 응. 아이고, 그래, 아무리 그늘 져도 이 날씨가 땡빛인데. 아이고,
괜찮아. 아침 8시, 8시 반인가 그때 출발하면은, 괜찮아. 약간 오르막 내리막 계속 그렇구나. 여기는 계속 내리막이야, 지금. 계속 내리막인데, 그러면 막 이게 반환한 다음에 계속해서 오르고 올라와야 된다는 얘긴데, 이거 참, 이거 페이스 잘 짜야겠는데?
아우, 강이 좋다.
아, 멋있다. 멋있다.
아, 경치가 이게 뭐 완전 끝내주네. 이게 달리기 진짜 딱 좋겠다. 이게 원래 이 대회가 벚꽃 한참 필 때 이게 열리는 대회였어.
응. 했어야 되는데, 응.
원래가 그랬어. 근데 이게 코로나 때문에 이게 못하고 미뤄진 거야, 이게.
못한 거 미뤄졌구나. 응, 응.
그래가지고 지금 6월에 이렇게 열리는 거잖아.
아, 그때는 진짜 난리 났겠다. 진짜 예쁘겠다, 달릴 때.
예전 그거 대회 열렸던 개최됐던 거 보니까 사람 뭐 출전도 엄청 많이 하고 그랬더라고.
응, 그치. 어마어마해.
저기는 오르막이네. 아, 이거 출발할 때 이걸 안 봤네.
응?
10km 정도 가는데 어디까지 무슨 토방촌인가 뭔가 어디에서 도른다겠는데? 이 오르막 계속 오르막 여기 이런 데서 퍼진단 말이지.
응.
예, 힘들다 여기. 여기 힘든 코스다. 오르막 한참 가네.
야, 너 반말은 좀 하지 마라 하겠다, 유튜브 하는. 너 다 좋은데 반말은 왜 하니?
아니, 나 지금 나 혼자 찍는 거야.
이러지. 아, 올리지 마, 유튜브에다가.
혼잣말 하는 거야. 혼잣말 하는 거라니까.
유튜브에다 올리지 마.
아, 해서 음소거 하면 돼.
어? 올리지 마. 올리면 사람들이 너 다 좋은데 그 왜 반말하니? 이러겠다.
보는 사람도 없어.
<laughs> 혹시나 누가 보면.
그래서 야, 이거 엄청, 야, 이거 여기 퍼지기 딱 좋은 데다.
응, 응.
엄청 올라가네. 와, 이거 장난 아닌데?
아니야, 내려가네.
이게 뭐 무슨 내려가 지금 딱 봐도 올라가는구만.
지금 난 내가 봐도 딱 봐도 내려가는구만.
아이고.
아이고, 내려가구만, 봐봐.
그래, 내려간다 여기서. 거의 한 700, 800m 정도가 오르막이었단 말이야 여기. 퍼지기 딱 좋은. 아, 이따 집에 가가지고 이거를 틀어보면 저기 알겠구나, 지점을. 몇 킬로 몇 킬로 정도를. 여기 또 내리막이니까 신나게 쏴붙이다가 다리 데미지 가면은 또 힘들지. 근데 이게 힘들어. 이게 오르막 내리막 오르막 내리막 이래버리면은 어차피 반환 코스라 똑같이 이거를 다시 올라와야 되거든.
그래서 대회 나갈 때 그 아빠 그 저기 밴드를 무릎이 있는 데다 보호해 준다고 빡빡하게 붙이잖아.
그래야 테이핑.
어. 그러면 무릎에 저기 무리가 덜 가고 또 힘을 대니까 달리는데 좀 덜 힘들지.
그래야.
응. 자기도 해줄까?
테이프 사야지 그럼.
어, 아빠 그 스포츠용으로 그 테이프를 약국에 사다가 대용으로 이렇게 무릎 있는데 동그랗게 무릎 이거 내놓고.
음. 나 그거 저기, 아이 그거 저기 테이핑 그거 팔어. 좋은 거 한번 보니까 만 몇천 원씩 하는 거 같더만.
그래. 어. 그 대회 다니는 사람들 그거 다 어떤 사람들 붙였더만. 그 무릎에 힘이 덜 가고.
그러니까 무릎 안 좋은 사람들 이렇게 하는 거지.
어, 근데 그 보호해주는 것도 있어.
괜찮아. 무릎 좋아 나.
아유,
아, 여기 코스 힘든 코스다. 이 기록 이거 여기 모르겠다.
음,
이게 오르락내리락 해서 대천보다 훨씬 힘들겠는데?
음,
<laughs> 사람들 이 달리다가 내려갈 때 이제 좋다고 내려가다가 이제 올라가고 이제 죽는다 죽는다 하고 이게 지금 몇 번을 이러네.
음. 올라갈 때는 힘들지. 똥 매려서 어디 여기다 쌌겠다. 그 아저씨 쌌다가.
아니 뭐 여러분 저 숲으로 들어가야지 뭐. 여기 뭐 근데 여기는 좋다 야 숲에 들어가기는.
응, 응. 그래, 숲에 들어가서 앉기 편하다, 야.
어. 음.
가려져 있다, 야. 다들. 근데 딱 밟았고 딱 들어가는데 누가 먼저 똥 싸서 밟아서 똥을 밟아서, 씨. 그러면 그 좋은 신발에 그 똥을 밟으면 얼마나 달릴 맛이 안 나겠다, 짜증나.
야 진짜 너 이제 음소거 해야겠네.
<laughs> 여보. 어? 야, 딱 숲에 들어갔는데 누가 이미 똥 싸고 딱 나왔어. 근데 똥을 밟아서 그 똥을.
그 정도로는 아니여.
그 신발을 신고 달리기에는.
<laughs> 야, 씨, 그거 무슨 뭐 몇만 명 뛰나?
<laughs> 자, 아니, 운이 안 좋게 누가 딱 똥 싼 자리에 들어가서 밟아. 그러면.
차라리 로또로 사겠다.
아, 그날은 어때 와서 사야지, 진짜. 어, 여보. 야, 어때?
뭐 거기 가면서 어디서 도는 거야?
자기가 잘못 잡은 것 같은데.
아니 내 맵을 몇 개 봤거든. 뭐 토방촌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토방촌이었나? 뭐, 기억이 잘 안 나네.
저 우회 같은데. 자기 계속 이렇게 내려가는 거 아닌 것 같은데.
아니 10km 아까 거기서부터 10km를 가야 된다고.
음,
그러니까 거의 비슷하게 지금 10km를 에이, 처음 시작할 때 이걸 봐서 해야 되는데 안 봐서 그래 지금 거리 이거를.
왔지. 청주로 가네.
야, 원래 이렇게 이 길로 갈 수 있어. 저 이러면 대청댐 뒷길로 해서 문의로 해가지고 이렇게 갈 수 있거든.
그래, 청주 댐이니까, 어. 그래. 그럼 가. 집으로 가야지.
응?
뭐, 청주로 가야지, 그럼.
그냥 가라고? 아니지. 다시 가더라도 다시 백 해가지고 거기 원점으로 돌아갔다가 다시 가야지.
아, 나 안타깝게도 간다.
잘 봐봐. 옆에 토방촌 뭐 이런 거 보이나?
이게 토방춘이지.
어디?
이거.
써 있어?
아니?
봐봐. 여기 어떻게 것 같은데.
음.
조금 돌아갔다 다시.
왠지 여기 어디일 것 같지 않아? 그렇지?
이거 벌 키우네. 봉원.
응?
대청 양봉원.
양봉원했어?
벌을 키우는 집이네, 저기.
여기 뭐야 이거 이름?
늘 푸른 마을.
그럼 아닌데?
<laughs> 야, 이미 10km 왔어, 여보. 차로 이 정도 왔으면 10km 왔지.
조금만 더 가봐. 한 1km만 더 가보자.
위치를 잘못 잡고 내려온 것 같은데, 여보가.
아, 어차피 길은 여기야. 딱 이 길밖에 없고, 그리고 뭐 대충 느낌은 아니까 돌아가면 돼. 저기 조금 더 가서
아이고, 그래.
여기 어저께서 돌리자. 돌릴만한 저기 안 나오네. 어? 와, 이 차 세울 데가 없네. 응? 아, 여기서 못 하겠는데. 세워야겠다. 여기서 어쩔 수 없다. 와, 이게 차 세우기 되게 안 좋네. 여기서 세웠다. 응.
잘 돌려라, 야.
알았어. 됐어요. 어쨌든 코스가 무지하게 힘들겠구나. 아, 이거 1시간 35분도 쉽지 않겠네, 여기.
아까 거기인 것 같아. 그 양봉 뭐 거기 있던 거기가 딱 그 길도 넓고 도로 이렇게 순환하기가 반환하기가 딱 좋은 장소였던 것 같아.
그치. 그렇다 치고 가자.
음.
상수원 보호구역.
차 엄청 다닌다.
여기 놀러 왔던 사람들이 지금.
음. 저 앞에서 거기 아까 아니 우리 거기 출발했던 데서 차 좀 세워놓고 사진 좀 몇 방 찍고 오자.
아, 여기. 어, 어. 사실? 응, 응,
아까 찍는 다음에 이 road view로 봤었거든 이거를.
응,
그거로 볼 때는 이런 느낌이 안 났어. 약간 그냥 평지인가? 네, 그랬었거든.
응.
네, 근데 직접 이렇게 오니까 이거 완전 다르다.
다르지, 다.
음. 그 대천 거기는 진짜 완전 평지거든.
응.
처음부터 끝까지. 거기는 바람이 문제고 여기는 어, 여기는 그냥 저거가 문제고.
바닷가 옆이라 그래.
높낮이가 야 이거 뭐 애들 엄청나네.
우와, 바이크, 사이클, 바이크.
그래도 여기는 그늘이 있어서 괜찮겠다. 그나마.
아휴,
한참 내리막이네.
응.
여기서 좀 힘 좀 내고 막판에 쭉 올라가야겠다.
올해는 벌이 다 죽었다는데.
응.
응. 벌이 왜 죽었지?
몰라. 이거 봐. 이 막 마지막에 힘 다 빠졌을 때 이거 올라가려면 여기서 다 퍼진다고 봐야 돼.
응, 응, 응.
이거 저기 오르막 훈련 안 돼 있는 사람들. 걷는 사람도 엄청 나오고 막 그럴 거라고.
그치. 아,
아까 플래카드 봤다 했지?
응. 좀 더 가야 돼.
졸립다. 아, 아휴, 졸려.
조금 있으면 도착이야.
음. 한참 올라왔네, 우리가.
음. 아니, 왔다 갔다 20km니까 짧은 거리는 아니지.
야, 차 갖고도 이렇게 한참 거리는데 진짜 5시간 걸려.
아니야, 그거는 풀코스였고. 이거 지금 21km를 막 그 우승하는 사람들은 1시간 10분대에 뛰어. 1시간 10, 12분, 13분 막 이렇게. 여기 아니야? 아닌가? 좀 더 갔었지?
좀 더 가야 입구지. 우리 들어왔다.
맞아. 계속 이게 오르막이었어. 아까 내리막이었으니까 계속 오르막이겠구나.
음. 야, 내려갈 땐 편했는데 올라올 때는 이러면 힘들지, 그럼.
죽음이지. 그 보살산 쪽으로 <laughs> 엄청 뛰어다녔어야 되는데 요즘 나 언덕길 안 달렸는데 퍼지겠다 참.
음. 언덕길도 좀 계속 뛰어줘야 좀 익숙해지지. 안 그래?
음.
아휴, 여기 어디 게 있을걸, 아마?
어,
어우씨야. 여기 뭐 식당이네, 카페네.
아, 피곤하다.
이상하다. 이게 맞나?
아까 왔던 길이잖아? 그 길 하나밖에 없는 거잖아, 지금.
그렇긴 한데.
응. 그러니까 우리 한참 갔다니까, 아까? 계속 자기 뭐 얘기했던 데를 찾아가다.
아니 근데 초반에 내가 막 내리막이라고 했잖아.
응, 응,
그래서 돌아올 때는 오르막이 될 거라고.
응.
근데 그게 계속 지금 약간 내리막인데?
모르지, 그래. 모르지, 그래. 정말 언제 한번 저기 가야 되는데, 청와대. 어? 청와대 뭐 구경 가야 되지 않겠니?
여기 목적지다.
여기 마라톤 뭐 써있어, 여기.
그래. 아니 아까 여기 내비에 이거 우리 목적지.
봤어? 아, 여기 있다, 벚꽃.
어, 그래.
대청호 마라톤 대회.
그래. 여기야 여기. 다 왔다. 끄자.